오늘 분석할 경기는 이월 십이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다섯 게임 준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서울에스케이 대 창원엘지입니다. 서울에스케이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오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김선형이 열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안영준의 지원 사격도 나왔습니다. 또한 사 쿼터에만 삼 점 오십사 개를 적중시킨 오세근도 힘을 보태며 승리했네요. 창원 엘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삼 대 칠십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여섯 명의 선수가 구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골밑이 안정되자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살아났으며 양준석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태줬습니다. 외국인 선수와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에서 서울 에스케이가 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창원 엘지의 삼 점 슛이 실패했을 때 서울 에스케이가 빠른 속공으로 점수 차이를 벌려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에스케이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신한은행 대 우리은행입니다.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케이비스타즈 상대로 오십이 대 사십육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센터로서 기술이 다양하고 팀 동료들 움직임을 살펴 찬스를 만들어주는 패스 타이밍도 정확한 타니무라 니카가 골밑을 사수했고 최이샘의 삼 점 슛이 터졌습니다. 신지현, 이경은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탰으며 쓰리가드 시스템을 이용한 변형된 지역 방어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면서 마지막 고비를 넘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육십삼 대 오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민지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삼 점 슛을 세 개 성공시킨 경기였습니다. 김단비에게 더블팀 수비가 들어왔을 때 나머지 선수들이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서 득점을 쌓아갔으며 미야사카 모모나와 스나가와 나츠키가 수비를 잘 해줬습니다. 김단비를 중심으로 승부처에 우리은행이 강한 압박 수비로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만 상대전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신한은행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박빙의 승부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됩니다. 우리은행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 수원 케이티 대 산미구엘 비어맨입니다. 수원 케이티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사 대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레이션 해먼즈, 허훈이 분전했지만 팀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승부처의 턴오버가 많았습니다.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조엘 카굴랑과 허훈이 함께 뛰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미흡했으며 문정현이 침묵했습니다.
산 미구엘 비어맨은 직전 경기 홈에서 이스턴 롱 라이온스 상대로 칠십사 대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EASL 일 점 오 연패 중입니다. 피비에이의 역대 삼 점 일 위에 오른 삼십칠 세 마르시오 라시터를 비롯해서 삼십오 세의 파하르도, 삼십구 세의 크리스 로스로 구성된 가드 삼 인방의 노쇠화가 문제입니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수원 케이티가 원정에서 팔십칠 대 팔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산 미구엘 비어맨은 선수 평균 연령이 삼십이 점 사 세로 이번 대회에 참가하고 있는 팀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고 세대 교체에 실패한 토종 자원들의 에너지 레벨 하락이 문제입니다. 또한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동기부여도 크지 않은 원정길입니다. 에프아이비에이 아시아컵 예선전을 앞두고 문정현, 하윤기가 대표팀에 승선하게 되지만 소집일은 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대표팀 자원이 아예 한국을 방문하지 않은 산 미구엘 비어맨과는 차별화됩니다. 수원 케이티 승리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 우리카드 대 한국전력입니다. 우리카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니콜리치가 모처럼 부활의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알리가 무릎과 아킬레스건 통증을 느끼면서 사 세트부터는 웜업존으로 나간 경기입니다. 김지한의 결정력이 떨어졌고 또한 승부처의 목적타 서브의 정확성이 떨어지면서 상대의 득점을 쉽게 내줬고 연속 블로킹 실점을 허용하면서 패배하였습니다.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부상 복귀전에서 부상을 당한 마테우스가 결장했고 김동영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리시브라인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났고 랠리 중 돌발 변수에 있어서 세터와 호흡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한국전력은 마테우스가 부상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니콜리치가 부활의 경기력을 보여준 우리카드의 화력이 우위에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무릎과 아킬레스건 통증을 느끼면서 사 세트부터는 웜업존으로 나간 알리의 몸 상태가 화약고와도 같다는 것은 한국전력에도 기회가 될 것이다. 우리카드 승리요. 다섯 번째 경기 정관장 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정관장은 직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키리치와 메가의 득점이 승부처에 터졌고 표승주의 지원 사격도 적절하게 나왔습니다. 목적타 서브의 정확도가 올라가면서 상대 리시브라인을 흔들 수 있었으며 염혜선 세터의 토스볼 끝도 살아 있었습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토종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블로킹, 서브에서 모두 부족함을 보였습니다. 강하게 구사한 서브는 범실로 이어지는 장면이 많았고 목적타 서브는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상대에게 다양한 패턴 공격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주전 천신통 세터의 부상 결장으로 김하경 세터가 흔들릴 때 변화를 줄 수 없었던 점이 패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김채원 리베로가 복구했지만 주전 천신통 세터가 부상입니다. 바냐 부키리치, 메가, 표승주로 이어지는 삼각편대를 가동하고 있는 정관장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관장 압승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정관장, 우리카드, 우리은행, 서울에스케이, 수원케이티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만 쏙쏙 빼가셔도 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나 픽 공유방에서 여러가지 픽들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